채널A 풍문으로 들어쇼 풍문쇼에서는 영화배우 이미숙에 대한 스캔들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이날 기자는 이미숙과 전 소속사가 5년 동안 분쟁했던 사건에 대해 전 소속사 측에서는 이미숙이 계약 만료 전에 다른 소속사와 계약을 해 소송을 걸었다고 말문을 열었습니다. 당시 분쟁은 진흙탕 싸움으로 번졌는데 한 기자는 이미숙 씨가 여배우로서 치명적일 수 있는 17살 연하남과 스캔들이 있었다. 전 소속사 측에서 이미숙이 이혼 전 17살 연하와 만남을 가졌다고 폭로했다. 그때 항소심 현장서 호스트라는 단어가 나와 화제가 됐었다. 당시 이미숙은 기사를 작성한 기자를 명예훼손으로 고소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당시 이미숙은 나는 결백하다며 거침없는 행보를 보여 대중들도 이미숙 편을 들었으며 이미숙은 취재진 앞에서도 당당한 모습을 잃지 않았다며 또 다른 기자가 당시 상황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미숙 17세 연하남과 관련된 이야기는 모두 허위사실 루머질하시며 배우로서 엄마로서 명예를 되찾을 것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한편 영화배우 이미숙이 2007년 결혼 20년 만에 이혼했습니다. 이미숙 측은 성형외과 전문의 홍상호 박사와 지난 1987년 결혼했던 이미숙은 최근 홍 박사와 부부관계를 정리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미숙 남편 홍성호 직업의사. 이미숙 측은 두 사람이 자녀 유학 때문에 6년 전부터 별거 생활을 했다. 이 기간이 오래되는 가운데 서로의 일에 몰두하다 보니 아무래도 예전의 애틋한 감정이 식은 게 사실이라고 이혼 사유를 밝혔습니다. 그러나 이들 사이에 갈등이나 다툼이 있었던 것은 아니다. 서로의 일에 대한 애착이 너무 강하다 보니 애정이 우정으로 변했다. 그래서 서로 웃으면서 각자의 길을 가되 좋은 친구로서 영원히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로 약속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미숙 젊은 시절 리즈 시절.
이미숙은 1978년 제3회 미스 롯데 선발대회에서 인기상을 수상하면서 연예계에 데뷔한 이후 최근까지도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보기 영화배우 이미숙 프로필. 이미숙 아들 홍필원 사진. 이미숙 배우, 영화배우. 나이 1960년 4월 2일생 고향 충북 단양군. 신체키, 혈액형 B형, 종교 무종교. 학력 서울 신광여자고등학교 졸업, 소속사 사이더스 HQ. 가족 이미숙 전남편 홍성호 이혼 자녀 슬아 1남 1녀, 아들 홍필원. 집안 대한민국 최고의 명장 충무공 이순신 후손 덕수 이씨 충무공파. 이미숙 성형전 사진 성형수술, 전남편 홍성호가 성형외과 전문의라 소문 루머가 생긴 것 같음. 이미숙 장자영 관계 같은 기획사 출신입니다.